어, 안녕하세요. 어, 제로 땡땡님 삼십사 분 전이네요. 아까 오는 길에 제가 수업 끝나고 오는 길에 이제 댓글이 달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답변 드립니다. 지금 새벽 두 시 반인 세 시인데 오늘 좀 일찍 끝난 편? 또 한 명 한 명 좀 코칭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길게 가요. 그리고 제가 잡소리도 워낙 많아서. 어, 제로 땡땡님, 안녕하세요. 상담받은 사람입니다. 정말 노프님께서 좋은 조언을 남겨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. 아, 웹퍼블리셔 지망생 그 친구구나. 네, 십구 세 학생인데 <clears throat> 어, 감사할 따름입니다. 저도 사실 방통대 쪽이 끌리긴 했습니다. 하하. 그런데 노프님께서 일. 방통대 졸업만, 이. 방통대 학사 취득 후 대학원 진학, 이, 이 두 가지 길을 <clears throat> 한 가지 길로 오해하셨네요. 제가 폰으로 쓰다 보니 문장이 점점 죄송합니다. 단순히 폰의 문제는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. 어, 맞춤법을 명확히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이렇게 쭉 읽게 되니까. 어, 사실 대학원도 무슨 메리트가 크지 않다면, 어떤 메리트 뭐 이런 거 아닌가? 무슨 메리트? 무슨 메리트는 또 뭐지? 아무튼 크지 않다면 저는 딱히 탐나지 않긴 한데, 허허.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방통대를 다니면서 팀노바 교육만 받을 수 있나요? 저도 병역특례 같은 걸 준비하고 싶네요. 네, <clears throat> 가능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하실 때 팀노바 지원 조건은 일단은 학점을 포기할 각오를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F는 아닌데 뭐 F는 면하되 일단은 개발 공부에 가장 집중을 하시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학업 병행하실 때는. 왜냐면 팀노바가 생각하는 수준이 어설픈 수준이 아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고집중, 그래서 팀노바가 일 순위여야 합니다. 근데 재밌는 건 대학, 대학생들이 성적을 포기한다고 해도 의외로 팀노바라면서 굉장히 이제 고집중 상태에 많이 빠지다 보니까 지능이 많이 발달을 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굉장히 집중력이 좋아져서 그러니까 개발도 잘하는 거겠죠. 그러다 보니까 똑똑해져가지고 학교 공부를 들어도 오히려 웃긴 게 애들이 청개구리 심보가 있는 게 <clears throat> 대충 하라고 하면 대충 하지 않아요. 오히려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고 해요. 뭔가 아쉬워서 학교 성적 대충 받는 거. 원래 열심히 하지도 않던 애들이. 그래서 보통 생각보다 성적 포기했다고 하는데도 성적 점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어, 삼 점대는 나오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어쨌든 기본 조건은 팀노바가 항상 일 순위여야 한다. 그리고 이 순위로 대학 그 학점을 좀 포기하는 그런 느낌으로 다니시면은 병행이 가능합니다. <clears throat> 병역특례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 급이시면은 어, 충분히 준비 가능하긴 하세요. 음.
그 산업기능요원이면, 전문연구요원은 대학원 가서 이제 병역특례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무튼 가능하니까 어, 그 일단은 청강부터 해보시고, 청강부터 해보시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시작하려는 시점에 한 최소, 최소 두 달 이상, 무난하게 하실 거면 세 달 전에 웨이팅 하시는 게 맞고요. 그래서 한 세 달, 지금 현재 두 달은 거의 꽉 찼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현재 웨이팅이 오십이 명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거의 저희가 한 번에 한 달에 스물네 명을 뽑기 때문에 그 두 달에도 사십팔 명이에요. 근데 미리 웨이팅 하시고 막 신청 안 하신 분들도 막 계시고 그래가지고 자리가 한두 자리 남는 경우가 있는데, 그래도 이제 넉넉 잡아 하면 세, 그러니까 세 달 정도 전에 신청을 하시는 걸 많이 추천을 합니다. 웨이팅을요. <clears throat> 웨이팅이 뭐냐면 이제 선결제를 하시고 기다리는 제도인데, 그걸 안 하면은 제때 듣기가 좀 힘든 경향이 있어요. 그리고 웨이팅을 하실 거면 청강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청강을 먼저 꼭 하셔야 돼요. 의무예요. 저희는 청강 안 하신 분들, 그리고 수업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으신 분들을 받지 않아요. 그래서 청강하시고 고민 좀 해보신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뭐 상담을 그 상태에서 강사한테 받아도 됩니다. 저희는 비전문가가 상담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. 그리고 그렇게 많은 곳들에서 양아치 짓을 했던 거를 제가 알기 때문에 비전문가, 개-, 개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을 꼭 이런 상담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강사들이 이제 쉬는 시간에는 간단하게 상담을 하는데, 그런 거 아니면은 실제로 저희 이제 청강 신청하시든 아니면 신청하실 때 다 강사예요. 실제 강사고 실제 개발자들이 상담을 해줍니다. 그 얘기는 뭐, 뭐겠어요? 그러니까 나름대로 굉장히 명품다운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, 어떤 기술에 대해서 가이드를 주는 사람이 직접 상담을 해야 된다 안 된다를 알 수가 있는 건데, 어, 많은 곳들에서 이제 귀찮고 막 여러 가지 이해는 해요. 근데 사실 학생 입장에서는 자기 어떤 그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, 그런 거를 일반인 상담사를 통해서 대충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용납이 안 돼요. 그래서 개발자들이 일단 상담을 해주는 게 원칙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조금 불친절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일이 바쁘기도 하고 사실은 개발하다가 그런 연락을 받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그런 건 있어도 확실히 상담은 그래도 많이는 못해도 그 쉬는 시간 내에는 강사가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그 정도 간단한 질문 정도까지는 다 받을 수 있으니까, 아니면 수업 끝나고 좀 질문을 해보세요. 그 강사한테, 파트장이나 뭐 어떤 팀장님한테. 그래서 어, 하시면 대략 어느 정도 그 가이드는 주실 거예요. 어떻게 신청하고 아니면 개발자가 어떻고 뭐 이런 거 많이 하시고, 어, 그러면 대략 뭐 이렇게 생각하신 거 다 해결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답변 드릴게요. 팀노바 교육 받을 수 있습니다. 결론만 말씀드릴게요.